안녕하세요, 꽃그랑입니다. 이 화분 가져오신 분은 저희 집 단골이긴 하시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서서히 식물 키우는 재미를 좀 느끼셨으면 하는 분 중에 한 분이신데, 이렇게 염좌 위에다가 통풍을 방해하는 이런 것들을 많이 올려주셨어요. <laughs> 그리고 떨어진 잎사귀를 치우지 않고 그대로 많이 올려두셔가지고 이런 것들이 다 통풍을 방해하는 요인이 되거든요. 아, 안 돼, 안 돼. 이런 식으로 경계 쪽에 있는 흙들을 잠깐 퍼올려서 식물이 잘 빠지게끔 파내도록 할게요. 흙을 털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으아. 뿌리가 이만큼인데 이 엄청나게 큰 화분에 심어두신 거죠, 지금. 그리고 기존의 흙들도 조금 썩어 있고, 흙이. 안에가 물기가 흥건해요. 자, 하셨으면 이거 하기 전에 물을 소독을 좀 해주셔야 되거든요. 소독제로 이렇게 스티로폼이 밑에 깔려 있을 때는 딱 맞게 자르기가 힘들잖아요. 저는 이게 포장하는 재료거든요. 근데 여기 넣으니까 아주 간편하게 이렇게 되길래 저는 이거를 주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어, 뱅갈 고무나무 심을 거거든요. 근데 염좌랑 마찬가지로 뱅갈 고무나무도 뿌리 성장이 아주 빠른 식물은 아니에요. 그래서, 어, 배수층을, 이게 좀 깊거든요. 지금 여기까지 스티로폼 깔아놨기 때문에 배수층으로 펄라이트를 한 요 정도 더 올려줄게요. 흙을 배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펄라이트 조금 한 스쿱 넣고요. 상토 두 번 넣을게요. 가 조금 같이 들어가 있거든요. 지렁이 분변토 조금 넣고요. 자, 바닥에 조금 깔게요. 조금 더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아랫부분에. 이 정도 됐어요. 생각보다 흙이 조금 남겠는데요. <laughs> 물. 자, 분갈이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어, 고무나무 종류들은 가을 정도 되면 안으로 들이셔야 되거든요. 겨울에 밖에 두시면 그냥 얼어서 죽어요. 그러니까 베란다 정도면은 괜찮으실 것 같고요. 저 좀 추운 지역 같은 경우에는 베란다도 영하로 내려가거나 막 이런 지역 같은 경우에는 안으로 실내로 들이시는 게 좋으세요. 여름에는 겉흙이 좀 말라 보이면 그때 물을 흠뻑 주시면 되고요. 겨울에는 화분의 흙이 어, 한 반 정도 말라 있을 때 물을 주시면 되는데, 그거 어떻게 보느냐, 위에 겉흙이 그냥 꾸덕하게 말라있는 정도가 아니고 아주 바짝 말라가지고 화분이랑 흙 사이에 공간이 약간 떠 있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그때가 물 주는 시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그 정도로 흙이 바짝 말라 있을 때 물을 주시는 거예요. 겨울에는. 물을 주실 때는 아주 천천히 어, 한 두 번에 나눠서 물을 이렇게 부어주시는 게 좋아요. 뱅갈 고무나무는 또 이 햇빛을 많이 봐야지 무늬가 더 선명해지고 예뻐지거든요. 지금 요것도 아주 선명하지는 않아요. 요것보다 더 선명해질 수 있거든요. 그러려면은 햇빛이 뭐 여섯 시간 이상 드는 곳에 두면 더 좋고요. 그렇게 안 될 경우에는 뭐 한 세네 시간 이상 햇빛이 드는 곳에 두시는 게 좋으세요. 네. 이렇게 해서 아주 키우기 쉬운 나무이지만 그래도 <laughs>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찾으러 오라고 연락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